안녕하세요. 미라클 모닝 북토크. 저는 이문희.
저는 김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오늘 읽을 책 좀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읽을 책은요. 에드와르도 The Horriblest Boy in the Whole Wide World, 존 버닝햄의 책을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작가 소개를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존 버닝햄이라는 이 작가님은 영국 작가님이세요. 어렸을 때부터 되게 특이하고 학교에서도 좀 말썽도 많이 피우고 이런 사람이어서 어린아이의 그 말썽쟁이 아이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어서 오늘 읽을 책도 그런 내용을 좀 많이 다루었습니다.
네.
이 작가님은요, 여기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책들이 더 있는데, 보르카, 뱃놀이, 우리 한국 동화책으로도 이렇게 번역이 되어서 나왔는데, 책 그림만 봐도 굉장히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그림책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영국 작가님이십니다.
네. 네. 재치와 유머 있는.
네네.
모르면 안 되죠, 조한 버니. <laughs> 그죠?
<laughs> 네네. 많이 추천합니다.
네.
이분의 책을 읽도록.
네. 선생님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아마도 거의 비슷할 거예요. 여기 책에서 보면요. 이 한 아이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평범한 아이가 나쁜 아이가 되기도 하고 좋은 아이가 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시간이 감에 따라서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 자꾸 너는 왜 이렇게 치우지도 못하고 왜 이렇게 막 잔인하고 시끄럽고 막 이러니, 그러니까 점점 갈수록 이 아이가 에드와르도가 점점점 clumsier, crueler, noisier, messier, dirtier, nastier, ruder and rougher 이렇게 되어 간다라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아, 낙인 효과가 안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또 똑같은 행동을 했어도 이걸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아이를 칭찬을 하다 보니까 아이가 점점점 또 좋은 쪽으로 좋은 면을 보이게 되어서 결국에는 the nicest boy in the whole wide world 라고 변하는 부분, 이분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우리 은희쌤은 어떤 부분이 인상적이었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제가 직접 수업을 해봤는데요. 아이들한테 제목을 해보게 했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Horriblest, the Horriblest 하니까 이게 이제 아이들이 끔찍한 아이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The Loveliest Boy가 될까? 깜찍한 아이로 변신할 수 있었을까? 근데 아이들이 진짜 이 책에서 가장 이 첫 번째 그림 요거 보여주면서 어떤 아이가 예측해보게 했는데 되게 그냥 일반 아이처럼 생각을 하더라고요. <laughs> 아이들 시선에는 자기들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리고 이 작가도 처음 시작 부분이 Eduardo was an ordinary boy라고 했잖아요.
맞아요. 네.
정말 평범한 아이잖아요.
네네.
어떻게 보면 다 이 정도 짓궂은지 다 한 번쯤은 해봤을 거고.
네네. 맞아요. 네.
네. 뭐 이렇게 씻는 것도 아이들 좀 알잖아요.
네.
네. 요 시기에 많이 지저분하잖아요.
네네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이가 이렇게 끔찍했는데 깜찍한 아이로 변신했던 이런 장면들, 이렇게 처음 시작 부분과 중간에 계기가 됐던, 네, 요 장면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로 변신할 수 있었던 거는 그 아이를 보는 시각의 차이이지 않을까, 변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네 개의 그림을 선택해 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
네. 네. 그리고 수업 적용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Tooning과 Typecast? 네.
네, 저는 Tooning이라는 그 웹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이 Tooning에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좀 소개를 해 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Tooning이라는 게 네, 이렇게 보시면요.
네. 네네.
이 AI를 활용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 아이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학생들이 요즘에는 캐릭터로 많이 여러 가지 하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짓궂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얼굴 표정이 이렇게 바뀌면서 여기에 맞는 상황으로 이렇게 연출이 가능해요.
네. 음.
만약에 기분이 좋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을 해서, 근데 이제 저는 아까 그 Horriblest Boy 해서 알렉스라는 이제 그 스토리텔링으로 다시 한번 해봤어요.
네네네.
그래서 스토리텔링을 해가면서 여기서 비교급 이용 문장을 사용해가지고 문장을 이렇게 스토리텔링으로 이렇게 써봤는데, 처음에 학생들에게 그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이렇게 캐릭터를 정하게 하고 그런 다음에 그거에 따른 스토리텔링을 한 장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이 두 개의 형용사를 골라가지고 저는 angry하고 happy라는 두 개의 형용사를 골라서 두 개가 좀 상반되게 변화되는 모습.
음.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화가 났지만 나중에는 행복했다.
음.
이렇게 이야기의 스토리를 웹툰으로 만들어 보게 이렇게 했고요.
음.
그다음에 두 번째 소개할 거는요. 웹툰으로 만든 거를 speaking으로 좀 할 수 있도록 여기 보이시는 Typecast AI라고 나와 있죠.
음.
얘는 여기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캐릭터를 추가를 해가면서 원하는 캐릭터를 하나 정해가 이렇게 보면요.
네.
원하는 캐릭터를 정하는데 아마 체험으로 해야지만이 이 다운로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무료로, 무료판으로.
무료판에서는요. 그래서 체험으로 내가 원하는 이런 캐릭터를 정하는데 한국어보다는 우리는 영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어로 정해서 캐릭터를 정해가지고 대본을 아까처럼 이렇게 캐릭터를 이렇게 정해서 여기에다 필요한 대본을 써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미 스토리텔링에서 했던 거를 그대로 이렇게 대화하듯이 해서 얘를 그대로, 네, 그대로 이렇게 만든 게 이 타입캐스트예요.
대화하듯이. 그러네요. 아까 내용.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음. 일종의 말하기, 그러니까 쓰기와 말하기를 동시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럼 선생님, 저 두 개의 프로그램은 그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처음에는, 네. 네네. 튜닝도 교사들 같은 경우는요, 튜닝이 korea.kr 그 계정 메일로 하게 되면, 공직자 이메일로 하게 되면 교사는 프로 버전으로 다 쓸 수 있어요.
네네네. 네.
근데 타입캐스트는 유료 버전은 이고요.
그럼 아이들은요?
아이들은 그렇게 쓸 수가 없어요.
음, 어,
그래서 튜닝으로 먼저 하고 학생들에게는 한 3개 정도밖에 못 만들어서 3개 만들고 또 지우고 또 다시 만들 수 있고요.
음, 아,
아니면 계정을 돌려서 좀 여러 개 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튜닝을 만들어서 이걸 그대로 말하기로 적용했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음, 네네.
Alex makes trouble all the time, so his friends make fun of him. Because nobody plays with him, he becomes angrier and angrier. But one day, a new friend comes over to Alex and speaks to him.
Alex becomes happier and happier.
네. 이거를 휴대폰으로 해도 되고요. 저는 컴퓨터로 했는데 이렇게 이미지를 뒤에다 배경 화면으로 넣고 여기 자막 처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서 수업 시간에 적용할 수 있고요.
네네. 네네.
다른 수업 시간에도 많이 이렇게 교과 수업을 하시면서 적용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휴대폰으로도 간단하게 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럼 우리
아이들이 되게 재밌어 할 것 같아요.
Alex makes
네, 처음에만 구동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고 아이들이 자연스러워지면 이제 타입캐스트로 만드는 거는 금방 쉽게 할 수 있어서 지금은 좀 단련이 되어서 금방금방 하더라고요.
음, 네. 네네네.
저도 은희 선생님이 어떻게 수업에 적용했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얘기 좀 해주실까요?
네. 제가 지금 그 능률 교과서 1학년 하고 있는데요.
네네.
비교급하고 최상급 표현이 나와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한테 조금 유의미하게 이런 것들을 전달할 수 있을까.
네.
그래서 지금 이 책을 여기에 이제 아이들한테 스토리 일부 내용을 제시를 해줬어요.
아, 네네.
전체 내용은 길어서. 그래서 이 주어진 표현만을 그 전체 조금 이따 이제 뒤에 장면에서 보이겠지만 그 내용에서 먼저 처음에는 제목을 주어진 표현을 바탕으로 추론해 볼 수 있게 유도를 해봤었어요.
아, 네네. 음,
그랬더니 원래는 The Horriblest Boy인데 여러 다양한 표현들이 나오더라고요.
네네.
이렇게 예시와 같이.
아, 네네.
네. 그리고 거의 그래도 어느 정도 내용에 조금 그래도 제목과 유사한 그런 표현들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런 몇 가지 단어들 요거를 조금 bold하게 제시를 한 다음에 아이들한테 적절하게 비교급, 최상급으로 바꿔서 글을 완성할 수 있게 하고 정답 확인은 read aloud 자료를 통해서 제가 직접 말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스스로 듣고 맞는지 점검할 수 있게 했고 그렇게 하면은 또 너무 또 글 형식에만 초점을 두는 것 같아서 이렇게 중심 어떤 교훈 같은 거 전달 내용 어떤 건지 한번 생각해보고 같이 공유하는 시간도 가져봤었어요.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네네. 그러면 다음 장면으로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끔찍한 아이가 어떻게 깜찍한 아이가 됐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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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다음 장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활동지를 제가
<gasps> 우와, 학습자를 정말 정성스럽게 잘 만들었네요.
이렇게 제공을 했었고 요 파일은 한글 파일을 같이 우리 북토크 영상과 같이 제공을 했으면 합니다.
네.
네.
네네. 와, 아마 영어 선생님들께서 이 책을 가지고 수업을 하시고 그 자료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은희 선생님.
네.
네.
아, 오늘도 또 이렇게 picture book을 이용한, 저는 진짜 아이들이 문법 제시할 때 좀 너무 지루해 하잖아요.
네네.
이렇게 이야기를 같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딱 비교급 하면, 그래서 아이들한테 요 아이를 에드와르도를 꼭 머릿속에 기억하라고 얘기를 해줬었어요.
음. <laughs> 네, 재밌게 아이들이 비교급과 최상급 공부를 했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미라클 모닝 북토크.
예. 바람입니다.
네, 미라클 모닝 북토크 저는 김미숙이었고요.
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네, 은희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